안녕하십니까. 여론의 모든 것 여론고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이 홍영림 기자와 배종찬 소장을 춤추게 합니다. 꾹꾹꾹꾹꾹꾹꾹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주변 분들에도 링크를 보내주셔서 아 정말 이 데이터 저널리즘의 최고다, 최고봉이다, 이런 좋은 정보가 담겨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뭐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았습니다만 대체로 발표되는 조사들을 보면 좀 주춤하는 조사였지만 어, 하락 소폭 흐름세에서 소폭 하락 흐름세에서 올라가는, 조금 더 올라간 결과 나옵니다. 이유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게 지금 그 에이알에스 조사들이 훨씬 많으니까 최근에 발표되는 게 에이알에스 조사 기준으로는 지금 사십 퍼센트대까지 이제 올라서는 조사들이 최근에 좀 있어요.
예, 최근에 있습니다.
예, 예.
방송하는 시점에 가까운 날짜에 있는 조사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좋은 씨엔아이 조사도 사십일 점 이 퍼센트, 리서치뷰도 사십 퍼센트, 알엔서치는 삼십팔 퍼센트인데 지난 일주일 전보다 이 퍼센트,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어쨌든 뭐 근데 이제
예. 여기서 한 가지 좀 참고로 말씀드리면 뭐 이런 조사기관들이 일각에서 오해하는 대로 무슨 친정부 뭐 여론조사 기관 이런 건 전혀 무관한 거죠.
이게 뭐 모르겠어요. 정당 지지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너무 조사 회사마다 이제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예, 예, 그 차이가 심하기 때문에 좀 연구를 해봐야 되는데, 대통령 지지율은 흐름은 좀 비슷해요.
예. 자동응답과 면접조사의 차이도 있고요. 예. 그렇죠. 네.
예, 대통령 지지율은 흐름 비슷한데, 어, 물론 이제 그, 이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대통령 지지율이 좀 낮죠. 이 에이알에스보다는 낮고 삼십 퍼센트대 중반이긴 한데, 그래도 갤럽, 지난주에 나왔던 것 중에서 가장 주 후반에 나온 갤럽에서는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지만은, 케이스탯을 비롯한 이제 사개 조사회사 조사도 어, 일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 그래서 뭐 어쨌든 흐름은 다소 이제 회복세에 있다.
예. 예. 음. 예.
뭐 그렇게 이제 봐야겠죠. 예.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일단은 뭐 큰 폭은 아니더라도 대체로 좀 악재들도 많긴 했습니다. 계속 어, 이어져 오고 있는 이슈가 후쿠시마 오염수도 있고 서울 양평간 고속도로도 있고 또 수해 대응도 있었는데 이렇게 지지율이 올라간 건 뭐 보수층 결집으로 봐야 될까요? 어떤 이유로 봐야 될까요?
데이터를 보면 보수층이 결집되어 있는 거가 나와요. 뭐 이제 뭐 다 똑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대구 경북이나 보수층에서 올라가는 흐름들이 조사마다 나오고 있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은 그 한 그 전에 한 이, 삼 주, 삼, 사 주 가까이에 대통령 지지율이 이제 많이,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하락세를 보였다. 방금 얘기하신 그런 뭐 양평 고속도로나 아니면 오염수 문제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면에서 하는데, 다시 또 이제 보수층들이 좀 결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 예.
근데 이제 그러면,
보수층 결집의 동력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그냥 뭐, 예.
그럼 왜, 왜 결집했냐? 뭐 이렇게 본다면은,
그게 궁금합니다.
어, 저는 한 두 가지로 봐요. 두 가지로 보면 첫 번째는 이제 굵직한 이슈, 뭐 오염수나 뭐 양평고속도로 같은 굵직한 이슈는 약간 좀 이제 그 수면 아래로 좀 이제 가라앉았고, 근데 그 사이 최근에 이제 나왔던 뉴스 중에서는 가장 이제 화제가 됐던 것들이 무슨 저기 뭐 아파트 문제, 예, 뭐 순, 순살 아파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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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문제도 있었고, 또 이제 교권 침해 관련된 문제도 있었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윤 대통령하고 정부가 상당히 그 강력하게 대책을 마련해라.
예. 시들시들해졌다. 네. 무량판. 예. 아, 순살 아파트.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전수조사를 해라.
예.
그래서 뭐 교권 침해 관련해서도 뭐 이걸 교권 침해 사례를 뭐 생활기록부에 그 기입하는 뭐 그런 이제 법적인 제도적인 정비를 하자.
예.
뭐 학생 인권 조례도 이제 좀 뭐 좀 다듬어야 된다라든지 그런 어떤,
예. 예. 정부에서 강하게 나갔더니 이른바 진보 교육감이라고 불리는 그 교육감들도 태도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죠.
서울시 조희연 교육감은 앞으로 이제, 어, 학부모들이 교사를 면담할 때는 예약 시스템을 통해서 면담하도록 하겠다. 기록을 남기겠다. 이런 이야기도 있고, 최근에 묻지마 살인, 묻지마 범죄, 칼부림에 대해서도 윤석열 대통령 총력 대응하라. 윤희근 경찰청장이 필요시에는 바로 발포할 수도 있다. 이런 것도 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런 어떤 그, 이, 많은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사, 사안들이잖아요.
예.
아파트 문제도 그렇고, 뭐, 이 그런 어떤 교권 침해나 묻지마 살인 문제도 그렇고. 그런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어, 강력한 메시지가 나왔다라는 면에서는 좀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아무래도 어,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그 김은경 혁신위원장 사건이나 아니면은 이, 이재명 어, 대표의 그 쌍방울 대북 송금 어, 문제, 뭐, 뭐, 이제 그런 거에 따른 반사이익, 뭐,
네. 아, 반사이익. 예. 아, 그러니까 노인 폄하에 따른, 어, 육십 대, 칠십 대 이상 유권자들의 결집, 그리고 대북 송금에 따른 또 이십 대, 삼십 대 중도층의 추가적인 결집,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뭐 그런 것도 이제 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예.
그런 어떤 반사이익도 어, 영향을 줬다. 뭐 이렇게 지금 판단이 되네요.
음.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중요한 게 윤석열 대통령, 어, 계속해서 이제 이재명 대표의 대북 송금 관련된 부분, 그리고 지금 무소속이나 하지만 민주당 돈봉투와 관련된 윤관석 구속, 이성만 기각, 하지만 이성만 의원에 대해서도 수사는 계속 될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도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 또 지지층들이 이제는 이, 이 사법 리스크가 현실적으로 구속이나 또 재판의 결과로 나오게 된다면 대통령 지지율 어떻게 될까요?
아, <laughs> 더 오른다고 봐야죠.
네.
근데 이제 그 대통령 지지율을 받쳐주는 그 요인은 될 거예요. 요인은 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가 볼 때는 그 이제 시효가 그러니까 전 정부나 아니면은 그 상대 정당 야당에 대한 이 문제를 이제 들춰내고 또 이제 그거를 뭐 어떤 정상적인 궤도로 만들어가는 그런 이제 시도가 대통령 지지율을 받쳐주는 어, 요인은 될 거예요.
예. 예. 예.
요인은 되겠지만은 그게 이제 결정적으로 사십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까지 가는 동력으로는 좀 힘들고, 그건 힘들고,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뭔가 정책적인 결실이 있어야 되는데, 그거는 이제 그 용산 쪽에서 아마 고민을 해야겠죠.
예. 아하. 예.
예, 예.
대통령실에서요. 네. 자, 대통령 지지율에 영향을 미칠지는 어떨지는 모릅니다만, 아, 우리 방송 보실 때쯤은 거의 뭐 가라앉았을 수도 있고 좀 조금 여진이 남아있을 수도 있는데, 잼버리 이슈는 어떻게 영향을 미칠까요?
잼버리 이슈는 뭐 제가 볼 때는 확실하게 여권의 악재는 악재예요. 예, 그게 이제 뭐 어, 지자체, 그러니까 전라북도 뭐 예, 이제 민주당 소속 쪽에 이제 그, 그리고 또 민주당 소속 의원도 뭐 거기 이제 조직이 예.
아, 김관영 지사입니다. 김윤덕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그 지역이, 새만금 지역이 지역구인 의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쪽으로 이제 정해지고 뭐 이런 과정도 사실은 이제 저번 정부 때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이게 그 이제 책임이 어, 전 정부, 지금 정부 또 여야가 이제 분산되는 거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해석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지금 전반적인 진행 상황과 한 일 년 정도의 어떤 준비 과정에서 예, 미흡한 점을 지적을 안 할 수가 없죠.
예. 예. 현 정부겠죠? 예.
뭐 그렇다고 봤을 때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 여권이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네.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다행히, 다행히 뭐 더 이상 불미스러운 게 없이 이제 끝나면 모르겠는데, 어쨌든 뭐 그 부분이 지금, 어, 당장 한 일, 이 주 정도는 끝날 때까지는, 이게 뭐 십이일 날 끝난다고 하니까 끝날 때까지는 좀 영향을 좀 줄 거다.
음. 예.
그리고 저는 좀, 좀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게, 이게 지금 세계적인 이슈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그 한 나라에 뭐 영국만 해더라도 뭐 몇천 명의 학생들이 왔고, 뭐 지금 미국도 마찬가지고 지금 유럽을 중심으로 해서 뭐 상당히 이제 세계적인 그 행사고 세계적인 이슈인데,
예. 역대 최대 규모 행사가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좀 수-, 순탄하게 진행을 못했다라고 하는 평가가 외신을 통해서도 이미 나오기 시작했고,
예. 나갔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또 세계적인 행사에 대한 유치를 하나 앞두고 있는 게 있죠.
예.
뭡니까?
엑스포.
부산 엑스포죠.
예.
그 결정이 언제입니까?
십일월입니다.
그게 좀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좀 생각.
아, 그렇습니까? 아, 외신으로 나가버렸기 때문에. 아, 이래서는 안 됩니다.
네.
부산 안 됩니다. 부산은 돼야 됩니다. 부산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됩니다.
아니, 그거, 그, 그거는 이제 배 소장, 배 소장님의 뭐 이제 개인적인 바람이고 뭐 모든 국민의 바람일 수 있는데 저는, 저희는 객관적으로 분석을 하고 전망을 해야 되잖아요.
부산 is ready. 예.
뭐, 뭐 지금 보-, 본인의 뭐 희망사항을 얘기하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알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